예?
아이스크림 사왔는데 드릴까요?
지금 일하는데 뭐.
아이고, 따로
일하시는데 뭐.
어?
아이고.
이건 뭐 또 달라고.
아유, 양대 또 따시는구나.
나도 알고 싶은 사가지고
아이스크림 사왔네요.
나도 사가지고
저도 몰라요. 사멜 아빠가 사왔어요.
이것은.
저는 안 갔어요.
<laughs> 차 안에 있었지.
저는 슈퍼에 안 들어가고 사멜 아빠 혼자 가서 사갖고 왔어요.
그래, 뭐, 자꾸 사가지고 와. 먹고 말는데,
별미. 양대가 그래도 많이 열렸네.
이래 까가지고 냉장고에 해놔.
아유, 좀 뭐 일도 잘하시고 근력도 더 좋아지셨나 봐. 지팡이 가지고 이렇게 일도 하시니까. 해는 뉘어뉘어 지고
어머니, 새약 드셔가지고 좀 나요?
어?
하늘에는 구름이 둥실둥실,
그래, 낫지도 않네.
아, 그거 이제 별로 안 드셔서 그래요. 며칠 더 드시면 좋아지실 거예요.
뭐,
구름이 둥실둥실.
이거 다 나도
여보,
그 다음에
그래.
이 나무를 좀 자르면 어떨까?
자, 멋있네.
아이고, 저거 뭐 할까?
어?
나무로.
이 나무요.
나무?
어? 왜 그것도 먹노?
이거 항상 이렇게 벌레만 끼고 있.